안녕하세요. 명리학 전문 상담사 향이쌤입니다. 오늘은 특별히 영상을 시작하기에 앞서 이 말씀은 꼭 드리고 싶었는데요. 먼저 여러분들의 귀한 시간들 중에서 단 일 분 일 초라도 제 영상에 찾아오셔서 관심 보여주신 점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저는 이제 막 시작한 단계라 아직 많이 부족하고 서툴러 보다 유익하고 보다 만족스러운 영상이 되어드리지 못함을 스스로 많이 느끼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최고라는 단어를 쫓기보단 최선이란 단어와 친해지려고 엄청 노력 중인데요. 혹시라도 제가 부적절하고 비난받아야 마땅한 영상을 제작하여 올려 시청해주시는 분들께서 비판의 목소리 내주신다면 바로 잘못을 인정하고 고쳐가는 향이쌤이 되겠습니다. 그러나 혹여라도 시청해주시는 분께서 자기 마음에 들지 않아 억지를 쓰고 그저 비난하기 위하여 비난을 만든다면 앞으로 그러한 댓글은 삭제 조치할 예정이니 부디 이곳에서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다른 구독 채널에서 귀한 시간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불운은 예방해드리고 호운은 극대화시켜드리는 향이사주 영상 그럼 시작해볼게요. 현재 대한민국 연예계는 그 어느 때보다 어수선한 소식들로 바람잘 날 없는 시기를 보내고 있는데요. 승리의 버닝썬부터 정준영의 불법 촬영과 관련자들, 그리고 배우 윤지호 씨로 인해 다시금 이슈가 되고 있는 고 장자연 사건까지 부디 모든 조치가 철저히 이루어져서 억울한 사람 한 사람도 없이 공정하고 정의로운 마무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이런 암울한 소식을 잠시 잊고 연예계를 넘어 대한민국 외교의 큰 보탬이 되고 있는 한류 열풍의 중심 방탄소년단에 대하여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최근 방탄소년단은 타임지의 가장 영향력 있는 백인 후보로 이 년 연속 이름을 올렸다고 합니다. 이 밖에 방탄소년단에 따라다니는 수식어로는 빌보드 차트, 유엔 총회 연설, 한국 가수 최초 뉴욕 시티필드 스타디움 공연, 아이돌 최초와 역대 최연소로 화관문화 훈장 등 하루하루 정말 자랑스러운 기록을 써내려가고 있죠. 방탄소년단 멤버들은 어떤 사주를 가지고 있고 멤버 간의 궁합은 어떠한지 한 번으로는 부족할 것 같아 여러 편으로 나누어 여러분께 속속들이 알려드리고자 하니 많은 관심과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첫 번째 시간으로는 오십삼 주간 아이돌 차트 일 위 기록 중인 강다니엘 다음으로 오만 이천십 명의 지지와 함께 스타 호감도를 알아볼 수 있는 좋아요에서도 이 위를 차지한 멤버 지민에 대하여 알아볼까 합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올해로 스물다섯 세, 가 된 박지민 군은 리드 보컬과 메인 댄서 포지션으로 타고난 끼를 마음껏 발산하고 있는데요. 지민 군의 사주 꼼꼼 분석해보겠습니다. 지민 군은 정화 일간으로 태어났고 정화는 달과 촛불을 상징하니 매우 섬세한 기운을 가지고 있습니다. 기운 자체는 차분하고 정적이지만 어두운 방 안에 촛불 하나만 가져다 두어도 주변을 환하게 비춰주듯 차분하고 여린 기운 안에 엄청난 창조의 에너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변을 비추어주고 따뜻하게 만들어주는 타고난 능력이 있죠. 일간 중 달을 상징하는 정화와 태양을 상징하는 병화는 교육에 능해 교육자적 성품을 갖고 있는 경우가 많은데 을목 편인으로 생각하는 능력인 인성도 가지고 있으니 표현 하나하나가 신중해 주변 사람들에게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는 사주인 동시에 존경도 받을 수 있습니다. 지민사주에서 가장 두드러지는 부분은 토기운으로 자리한 식신과 상관인데 이 식상 글자는 표현력과 끼로 사주팔자 내에서 중요한 월지와 일지의 자리에 재능과 끼가 단연 엄청난 천상 연예인 사주입니다. 한 글자씩 살펴보면 식신 글자는 축토로 젖은 땅이니 섬세하고 여성스러운 기운을 사용하여 재주를 드러낼 수 있고, 상관 글자는 술토로 화기를 머금은 메마른 땅이니 상당히 강렬한 표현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양을 따졌을 때 나 자신을 뜻하는 일간의 정화는 음인데 식신은 나와 동일한 음 에너지를 사용하는 반면 상관은 양 에너지를 사용하니 식신보다 상관이 표현의 세기에서는 단연 폭발적이고 강렬하나 느낌 면에서는 식신이 상관에 비하여 훨씬 낭만적이고 부드러운 성향을 갖습니다. 즉 지민군은 표현력 부분에서 때로는 섬세하게, 때로는 상남자 같은 터프함을 발휘하니 팔색조와 같은 매력을 자유자재로 뽐낼 수 있고 매우 다재다능합니다. 실제로 지민군은 현대무용부터 팝핀, 프리스타일, 아크로바틱, 마샬 아츠까지 두루 섭렵해 자신이 가진 섬세함과 터프함을 적재적소에 활용하고 있습니다. 지민군의 사주는 강다니엘 사주와 기운적인 느낌은 다르지만 구조가 상당히 비슷합니다.
일간 옆에 겁재가 있는 것과 식상 글자의 위치까지 동일한 모습으로 겁재로 온 병화가 토기운을 사용해 화려한 퍼포먼스로 대중을 사로잡고 있기 때문에 자칫 은은한 달빛인 내가 잘 드러나지 않을 수 있었으나 이십일 세 대운에 들어온 식신의 보완을 받아 반짝반짝 빛나며 대중들에게 자신이 가진 따스한 기운을 발휘하는 모습입니다. 사주 내에 겁재가 있으니 변혁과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는 강단이 있고 경쟁심도 또렷합니다. 나의 기운인 화기운이 조상 때로부터 들어오는 을목의 편인으로 생조를 받고 있어 주관과 소신도 또렷한 편입니다. 이제 대운과 세운의 흐름을 통해 지민군의 앞으로의 행보를 살펴보겠습니다. 지민군은 이십일 세 대운에 들어온 식신을 활발히 사용해 삼십 세까지 끼와 재능을 가감없이 발휘하며 활발한 활동을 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십육 세부터 본격적으로 들어오는 미토가 요 축토와 충미충, 충미형살을 이루니 표현 부분에서 대중을 확 사로잡는 모습이나 주변 환경의 변화가 있을 수 있고 재물과 여자 부분에서는 다소 주의를 기울여 안정적인 환경을 조성하는 것이 좋습니다. 삼십일 세부터는 정임합으로 명예와 사회적 지위를 쟁취하는 모습이며 오화로 도화살도 같이 들어오고 비견으로 내 힘도 보완받으니 지민군이 가진 색채를 더욱더 또렷하게 만들어내며 많은 인기를 거머쥘 것으로 사료됩니다. 지민군은 지지에 축토와 술토로 형살과 술해 천라지망살을 가지고 있으니 이러한 살이 부각되는 시기를 주의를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이천십구 년 기해년에 식신과 정관으로 상반기에는 활발한 활동을, 하반기에는 명예를 쟁취해내는 모습이나 일명 그물살인 천라지망살의 영향이 있으니 지민군의 입장에서 다소 답답하다는 인상을 받을 수 있는 해입니다. 구체적인 월운에서는 칠월과 시월에 형살, 십일월에 천라지망살의 영향이 있으니 이 시기에는 주변 환경을 안정적으로 조성하는 것이 좋습니다. 내년과 내후년에는 정재와 편재로 현실적인 결과물을 낼 수 있는 시기이며 여자운도 올라가는 모습입니다. 지민군은 여자에게 상당히 다정다감하기도 하고 인기도 많아서 여자를 숨겨놓는 모습도 보이나 내 힘을 적절히 가지고 있어 휘둘리거나 끌려다니는 성향은 아닙니다. 최근 방탄소년단의 새 앨범 콘셉트 포토가 공개되었는데요.
이번 새 앨범도 승승장구하며 멋지고 예술적인 방탄소년단 멤버들과 지민군의 활동 쭉 기대하고 응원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방탄소년단 멤버 V의 사주를 풀어볼 거고요. 제 영상이 단 일이라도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 그럼 또 만나기로 하고요. 좋은 하루, 좋은 밤 되세요.